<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는티비의 저는 아낭.
네, 저는 봄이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분식, 특히 쫄면을 먹고 싶어서 막 검색을 해보니까 진주 땡초 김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부산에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시켰는데 이거 한번 보시면 색깔이 좀 다르죠, 다른 김밥하고. 약간 볶음밥 같은 느낌인데 이 안에 땡초가 들어가 있나 봐요.
요게 참치네.
어, 요건 참치고 요건 땡초고요.
요거는 땡초고. 음,
요렇게 생겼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이고, 요렇게 진짜 맛있어 보이죠? 자, 그리고 이거는 얼음이 동동 들어간 너무 시원한 냉쫄면입니다. 여기 양념장 추가해서 맛있게 먹을게요. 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까비가 지금 나오라고 그런가 보다, 미국.
음. 이게 물쫄면이야?
냉쫄면.
아, 냉쫄면.
어. 일단 국물 한번 마셔볼까? 음, 아우 상큼해. 너무 상큼하다.
이런 쫄면 처음 먹어봐.
나도.
맞지?
음. 냉우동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음.
아, 오늘 날씨가 완전 여름이었는데 진짜 좋은 메뉴 같아요. 맛있어?
음. 엄청 맛있다.
음, 끝내준다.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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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어요. 음, 음, 매콤한 게 진짜 맛있다. 음, 음. 별미네, 별미. <clears throat> 민지 마요네즈. 마요네즈 뿌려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은비 나왔다며?
아닌데?
까비 왜 그래?
까비.
은비 찾는갑다. 요 마요네즈를 뿌려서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가지고 참치김밥을 한번 먹어볼까? 참치김밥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안 드지. 음! 음! 음!
땡초 맛있어?
음! 김밥을 되게 땡땡하게 잘 마셨네. 음. 음.
어. 네 학교 다닐 때 분식 때 분식 중에 뭐 제일 좋아했노?
쫄면.
음, 진짜?
응.
난 돌솥비빔밥 좋아했는데.
음. 남포동 진짜 맛있는 돌솥비빔밥집 있었는데.
음, 음, 아는 것 같다.
학생들 많이 오는데 예쁜 빨간 물 같은 것도 주고.
음, 음, 음. 어, 어, 아는 것 같다.
응.
음. 맛이 어떻노?
솔직히 이건 맛있는지 잘 모르겠다.
음, 음.
이거 맛있다.
특이하지?
특이한데 이 밥을 볶은 거야 뭐야?
이렇게 볶았다기보다 뭐라 해야 되노?
이게 현미야 뭐야? 이게 밥이 노랗잖아.
음.
이게 뭐지?
땡초 아이가?
응?
땡초를 썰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이가?
음. 아닌 것 같은데?
씹을수록 고소하고 맛있는데.
음.
음. 너무 달콤해.
진미채 먹고 싶다.
음.
아, 이걸 진미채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가져올까?
있나? 아, 보미님이 맛있는 진미채를 갖고 왔어요.
김치 나도 한번 먹어볼까?
음, 진미채가 이렇게 딱 먹는 거라. 그럼 진미채 김밥이지 뭐. 음, 맛있을 줄 알았다. 음, 진미채 맛있다. 음,
음.
그니까. 음, 진짜 대박 맛있네. 어머야.
이 정도는 어떻노?
잘했네. 굿.
괜찮나?
음. 네, 후식으로 체리를 좀 먹을게요.
예, 어, 이거는 어저께 아나님께서 사오신 거예요.
아, 맛있겠다. 먹어볼까나?
네.
음,
음. 음. 맛있다.
체리 맛있다. 어, 다리 지난다. <laughs>
음.
해볼까?
음, 맛은 있었어.
그러니까 맛 진짜 맛은 있었는데 언니 말대로 기대치에 비해서 쫄면은 그냥 비벼 먹는 쫄면이 일반 쫄면이 더 맛있는 것 같고 훨씬 이것도 맛있긴 했어.
음, 음,
맛있긴 했는데 나는 원래 이렇게 땡땡한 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음,
좀 밥도 진, 진밥을 좋아하고 좀 면도 어느 정도는 흐물흐물해야 좋고 나는 난 라면도 꼬들면 별로 안 좋아해.
음, 어, 음,
난 라면도 조금 퍼진 거 좋아하거든.
음. 참고로 지금 체리도 땡땡하다. <laughs>
<laughs> 이건 뭐 과일이니까 그렇지 진짜.
음. 네, 여러분, 오늘은 진주 땡초김밥이랑 냉쫄면 그리고 후식으로 체리를 먹어봤는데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 먹을수록 고소한 땡초김밥이랑 시원한 냉쫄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아 이게 맛을 설명해드리면 고소한데 안에 땡초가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좀 타이트하게 맛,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꼬들꼬들하면서 고소하면서 먹고 나면 매운맛이 싹 올라오는 그런 맛입니다.
밥 자체를 밥 자체가 보면은 여기 아까 참치 김밥에도 그렇고 베이스 자체가 땡초를 밥에 이렇게 다졌고 볶은 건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건지 정확히 잘 모르겠 버무린 건지 잘 모르겠는데 베이스가 되게 밥이 색, 색깔이 노랗게 해가지고 볶음밥 같아요.
음. 아, 다져가지고 넣으신 것 같아요. 음. 어. 음.
볶음밥.
어.
음.
이거 매니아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매니아층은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어, 입맛에 맞는 분들은 되게 잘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미채랑 같이 먹고 마요네즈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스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배부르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